반갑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큰 부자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 현 시점에서 어, 지금 보면은 HLB가 가장 명확한 주식이다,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. 함께 하실 분들은 공일공 이이일팔 팔일삼오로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지금 HLB가 왜 현 시점에서 가장 명확한 주식일까? 자, 지금 상태에서 이제 에프디에이 허가가 딱 삼 개월 정도 남아 있습니다. 조기 허가에 대한 기대감은 여전히 남아 있는 상태죠. 조기 허가가 진행이 될 수도 있고, 어, 날짜를 꽉 채워서 결과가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다. 이거는 뭐 시간이 지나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이죠. 자, 그런데 왜 지금 HLB가 가장 명확한 주식이라고 볼 수 있을까? 자, 이 부분은 지금 재료가 가장 명확하기 때문에 그렇다. 이렇게 좀 볼 수 있습니다. 자, HLB는 아주 강력한 세력주라고 볼 수 있는데, 자, 이렇게 이제 올릴 때도 아주 명확하게 올리겠다라고 하면은 주가를 아주 강력하게 밀어올리는 이런 힘을 가지고 있죠. 자, 이렇게 올릴 때 항상 어떠한 강한 재료가 있으면 이렇게 강하게 올라가는 게 HLB의 특징입니다. 주식으로서는 정말로 매력적인 종목이다, 이렇게 볼 수 있고, 자, 이번에는 이제 정말로 이 항암제 개발 아주 오랜 기간 동안에 진행을 하고 결실이 나오느냐, 아, 이번에도 나오지 않느냐, 이 결과물이 삼 개월 내에 무조건 나오죠. 이제는 뭐 좀 미루고 좀 이러쿵저러쿵 유야무야 넘어가는 이런 상황이 절대로 나올 수가 없는 상태입니다. 무조건 결과가 나오죠. 어, 지금 현재 삼 개월을 남겨두고 허가가 나느냐 나지 않느냐, 자, 이 부분은 현재 안개 속이다. 아, 현재로서는 그렇게 볼 수 있죠. 현재로서는 안개 속이다라고 볼 수 있는 상황인데, 자, 지금 자, 요게 쭉 가서 이제 삼 개월이면 길이가 뭐 이 정도 정도 된다 그러면, 자, 여기가 이제 삼 개월, 삼월 이십일이다. 삼월 이십일이면, 자, 이 삼월 이십일 내에서 요 구간 내에서 아마도 십이월 달은 물 건너간 분위기고, 일월부터 본다면 일월부터 이월, 뭐 삼월 이십일, 예, 가정에서 이렇게 본다면 삼월 이십일 여기까지 해서 요 구간 내에서 에프디에이 허가가 나게 된다면, 여기서 나면은 주가는 시장의 상황이 어떻게 되든 간에 이렇게 갈 거다. 여기서 허가가 나면은 이렇게 가겠죠.
어, 지금 날짜가 딱 삼월 이십일 정해져서 어, 허가가 난다 그러면 여기서 이렇게 가게 될 겁니다. 요 사이 어떻게 진행될지는 알 수 없다. 알 수 없는 상황인데 요 구간 동안에는 어쨌거나 깜깜이 구간이고 누구도 알 수 없는 구간이고, 요 구간 동안에 각종 이제 뭐, 어, 찌라시라든지 이런 뭐 가짜뉴스 이런 부분을 또 막 이렇게 띄울 수도 있는 상황이다. 근데 그런 부분은 어, 고지고대로 믿어서는 안 될 겁니다. 항상, 어, 이 회사를 통해서 나오는 소식만, 어, 진짜배기 소식이다 이렇게 봐야죠. 회사를 통해서 나오는 이 뉴스를 통해서 나오는 이런 소식들만, 어, 진짜 소식이다 이렇게, 예, 보시는 게, 예, 좋겠죠. 뭐 카더라 통신을 통해서 뭐 이렇다 저렇다 이런 것들은 다 그냥, 어, 찌라시라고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러면 만약에 결과가 안 좋게 나온다면 어디로 갈 거냐 라는 것도 우리는 이미 다 알고 있을 겁니다. 요거는 뭐 이렇게 하겠죠. 일단은 첫 스타트는 이렇게 가는 흐름이 나오게 될 거다. 이거는 누구나 다 알고 있습니다. 에프디에이 허가라는 기대감으로 주가를 이만큼 직선으로 따지면 이만큼 들어 올린 상태죠. 지금 들어 올린 상태다. 여기에서 이만큼 들어 올렸죠. 자, 그리고 이제 중간 과정은 이렇게 왔다 갔다 많이 흔들면서 여기까지 와 있다. 자, 이렇게 되어 있는 상태인데, 그러니까 지금 가장 명확합니다. 어, 지금 뭐 이 세계 경제가 어쩌고 저쩌고 이런 부분도 크게 관계없이 갈 수 있는 상황이다. 근데 얘는 워낙에 이 세력들의 힘이 강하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원하는 방향대로 주가는 춤을 추면서 움직일 거다라고, 어, 좀 볼 수 있고, 자, 이 결과가 나오기 전에 나오는 뭐 이 작은 소식들은 그냥 잔파동이 불과할 거다. 좀 오르면 내리고 내리면 올리고 뭐 이런 잔파동들이 좀 나올 수는 있겠죠. 잔파동이 불과한 흐름이 될 걸로 예상이 됩니다. 자, 이렇게 예상이 좀 되는 상황인데, 자, 여기에서 이제 앞으로 뭐 하향, 하방 추세로, 어, 많이 내려간다. 그러면은 세력들이 그렇게 내리는 거라서 방법이 없습니다. 어, 세력들이 이렇게 끌고 내려가는 흐름이 나온다. 그럼 내려가겠죠. 뭐. 여기서 횡보를 계속 시키겠다 라고 하면은 횡보가 나올 거다. 근데 여기서 올리겠다라고 하면 또 올라갈 수도 있습니다. 이렇게 올라간 흐름이 나올 수도 있다. 자, 이렇게 좀 볼 수 있겠죠. 자, 그런데 지금 어쨌거나 중요한 거는 이번에 삼월 이십일 딱 삼 개월 남은 이 기간인데, 이 삼월 이십일 내에는 무조건 결과가 나오게 된다. 그 결과가 좋으면, 아, 정말 HLB가 그동안의 이런 많은 의심들을 뒤로 하고 계속해서 이제 뭐 말만 있고 결과물은 없었던 지금까지의 HLB, 어찌 보면은 지금까지는 껍데기에 불과하다, 이렇게도 볼 수 있습니다. 손에 쥔 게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전부 다 기대감이었죠. 무조건 다 기대감, 기대감, 기대감. 실제로 돈을 벌 수 있는 그런 부분은 없고, 어, 전부 다 기술력이 있다. 그리고 이 기술 가지고 허가를 받아내면 매출이 엄청나게 나올 거다. 이런 기대감으로 간 거죠. 자, 이런 부분에 대한 결실이 이번 삼월 이십일까지 해서 나오느냐, 또 이번에도 결실이 나오지 않고 그동안의 HLB 행보와 동일하게 나노코박스 될 듯 될 듯 하다가 안 됐어. 위암 될 듯 될 듯 하다가 안 됐어. 선낭암 될 듯 될 듯 하다가 안 됐어. 뭐 이런 식으로 또 간암도 될 듯 될 듯 하다가 안 됐어. 이렇게 또 똑같이 재방송이 될지, 아니면은 이번에는 정말로 좋은 데이터 가지고 허가를 받아낼지, 이제 이게 관건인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가장 명확하죠. 삼 개월 동안은 깜깜이 상태의 구간으로 진행이 되겠지만, 삼 개월 내에 어느 시점에 어떤 결과가 나온다면 위로 가느냐 아래로, 어, 수직 하락하느냐, 이건 그냥 수직 하락이죠. 이렇게 이렇게 얘는 이렇게 수직 하락이 될 겁니다. 얘는 아주 급등 흐름이 나오는 그림이 되겠죠. 아주 명확한 상태다. 얘는 그러니까 외부적인 요인, 뭐 국내 정세, 해외 정세, 증시 분위기, 각종 뭐 증시가 좋다 나쁘다 이런 것도 아무 상관이 없는 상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. 거의 상관이 없다. 분위기만 조금씩 따라갈 뿐이지, 실질적으로는 이 HLB 주가를 움직이는 어마어마한 이 세력들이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이 깜깜이 구간 동안에 운전 핸들링을 진행을 할 거다, 이렇게 볼 수 있겠죠. 자, 그리고 이제 삼월 이십일 디데이 요 사이에 전에 될지 요 날짜가 딱 돼서 나올지 모르겠지만, 요때가 되면은 진짜로 되느냐, 아니면 이번에도 또 역사는 반복된다 가 되느냐, 이렇게 명확한 주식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찾아볼 수가 없는 상황이다. 현재 상태에서 약세장에서도 아주 강력하게 잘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이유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.